오늘 주일 예배는 주인이 누구인지 아는 것, 주인이 누구인지 확실하게 아는 것, 이걸 하나님은 성전을 짓는 것보다 훨씬 더 기뻐하신다라는 제목으로 잠깐 시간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일단 본문의 배경을 살펴보면 다윗이 승승장구하고 있다. 그의 자신감이 하늘을 찌를 듯하고 있다. 거침이 없어 보인다. 특별히 전쟁을 했다 하면 무조건 다 이겼습니다. 백전백승했습니다. 그래서 다윗이 어떻게 했습니까? 나단 목사님, 나단 선지자를 찾아가서는 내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크고 웅장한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랬거든요. 이어 나단 선지자가 충분히 기도를 한 다음에 결정을 합시다. 성급하게 그러지 말고 충분히 기도를 한 다음 결정합시다. 하나님의 의중을 살펴봅시다. 그랬으면 좋았을 텐데 기다렸다는 듯이 다윗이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러니까 그거 참 좋은 생각입니다. 그랬답니다. 그런데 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그 밤에 하나님의 말씀이 나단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너는 가서 내 종 다윗에게 말하기를 여호와의 말씀에 너는 내가 거할 집을 건축하지 말라. 그러니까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께서 이 둘의 대화를, 나단 선지자와 다윗의 대화를 기뻐하시지 않으셨다는 것이죠. 그러면 이 대목에서 의문이 생기죠. 이 부분에서 의문이 생기죠. 성전을 짓는 일 참 의미 있고 좋은 일인데 왜 하나님께서 굳이 말리셨는가? 게다가 다윗은 왕이기 때문에, 능력자이기 때문에 얼마든지 멋있고 아름다운 성전을 지을 수 있는데 왜 하나님께서 굳이 말리셨는가? 손사래를 치셨는가? 또 왜 이런 이야기를 성경에까지 기록해 두셨는가? 그리고 역대상 이십이 장 팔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게 임하여 이르시되, 다윗에게 여호와의 말씀이 임하여 가라사대 너는 피를 심히 많이 흘렸고 크게 전쟁하였느니라. 너는 내 앞에서 피를 많이 흘렸은즉, 땅에 피를 많이 흘렸은즉 내 이름을 위하여 성전을 건축하지 못하리라. 그러면 다윗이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너 성전 짓지 마 그러셨단 말인가? 결론부터 말하자면 그건 절대 아닙니다. 왜냐하면 고대사회에 있어서 왕이란 전쟁을 많이 할 수밖에 없거든요. 피를 많이 흘릴 수밖에 없습니다. 게다가 결국 다윗의 아들 솔로몬이 성전을 지었잖아요. 그런데 솔로몬 역시 아버지 다윗만큼이나 전쟁을 많이 했고 피를 많이 흘렸거든요. 따라서 전쟁을 많이 했기 때문에, 피를 많이 흘렸기 때문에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너 성전 건축하지 마 그러셨다고는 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고대 사회를 신정사회라 그러잖아요. 신이 중심이 된 사회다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전쟁을 할 때 반드시 자기 신에게 제사를 드렸거든요. 국가적으로 엄청난 규모의 제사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전쟁에서 졌다. 그러면 어떻게 할까요? 자기들이 믿었던, 받들었던, 섬겼던 신은 가짜다. 전쟁에서 졌으니까 우리가 믿었던 신은 가짜가 분명해졌다. 엉터리다. 힘이 없다. 그러면서 모조리 파괴해버리고 불태워버렸답니다. 반면 이겼을 경우 어떻게 하느냐? 자기들이 섬겼던 신을 위하여 엄청난 규모의 신전을 건립했습니다. 여러분, 지금 유적으로 남아있는 신전들 대부분 전쟁에서 이긴 다음 지어진 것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다윗이 나단 선지자에게 내가 성전을 짓겠습니다 이렇게 말했던 그 동기가 무엇이냐? 다른 나라 왕들 보니까 이방 임금들 보니까 전쟁에서 이겼을 때 자기가 섬기고 있던 신을 위하여 신전을 건립하던데 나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매번 전쟁에서 이겼으니까 나도 그렇게 하겠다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이 다윗이 성전을 짓고자 했던 유일한 동기였거든요. 그런데 이 동기가 문제였다는 것입니다. 성전을 짓고자, 해, 짓고자 했던 동기가 문제였다는 것이죠. 즉 하나님은 여러 신들 중 하나가 아닌데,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신인데, 여러분, 이 세상 모든 신은 다 가짜예요. 산신령님도 가짜고, 성황당도 가짜고, 남녀 호랑갱교도 가짜고, 용왕신도 가짜고, 부처님도 가짜고, 마호메트도 다 가짜예요. 그 어떤 신이든 다 가짜입니다. 무당들이 모시고 있는 온갖 종류의 잡신들도 다 가짜예요. 그 귀신들이 하나님 흉내를 내고 있는 것뿐입니다. 용하다는 소리를 듣기 위해서. 그러니까 하나님만이 유일하신 참신인데 하나님을 다른 여러 신들보다 좀 뛰어난 신으로, 전쟁에 능한 신으로 그 정도로 생각을 하고 이런 개념을 가지고 이런 생각을 가지고 성전을 짓겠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너 그런 생각이라면, 너 성전 짓는 동기가 그거라면 너 성전 짓지 마 그러셨던 것이죠. 그 다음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너 성전 짓지 마 그러셨던 두 번째 이유가 무엇인가? 여러분, 지금 다윗의 자세를, 태도를 한번 살펴보십시오. 자기가 전쟁에서 승리를 했기 때문에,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식으로 표현을 해보면 사업에 성공을 했기 때문에, 큰 돈을 벌었기 때문에, 출세했기 때문에 하나님을 위해서 크게 한턱 쏜다, 큰 호의를 베푼다, 그래서 성전을 지어드리겠다, 이런 태도, 이런 자세였거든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누렸던 모든 것은 사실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그래서 다윗이 이런 태도, 이런 자세를 가지면 안 되고, 한턱 쏜다, 호의를 베푼다, 하나님을 위해서 호의를 베푼다, 그러면 안 되고, 하나님 저는 참 벌레 같은 사람인데 죄인 중에 괴수 죄인인데 하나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하나님 은혜로 정말 많은 것을 누릴 수가 있었습니다. 저는 한낱 양이나 치는 목동에 불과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왕이 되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자세를 가져야 한다는 것이죠. 이 죄인이 이스라엘의 주권자가 되었습니다. 하나님, 제가 지금 성전을 짓고자 하는데 허락해 주시겠습니까? 이런 조심스러운 자세, 조심스러운 태도, 겸손한 자세, 태도를 가졌어야 마땅하다는 것이죠. 이 에어컨을 좀 꺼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러니까 한마디로 성전을 짓고자 하는 다윗의 태도, 다윗의 자세가 하나님 보시기에 주제넘는 태도, 주제넘는 자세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다윗을 보고 너 성전 짓지 마. 너 참 교만하구나. 주제넘구나. 너 성전 짓지 마. 그러셨던 것이죠. 교회 주차장이 비좁아서 골머리를 앓고 있던 교회가 있었거든요. 그런데 이런, 이런 와중에 이웃에 있는 마음씨가 좋은 넉넉한 아저씨가, 사장님이 주일날 자기 주차장이 텅텅 비니까 교회에서 마음 놓고 쓰라는 거예요. 참 고마운 아저씨고 정이 깊은 사장님이죠. 이분이 한 가지 단서를 붙이길, 일 년에 한 번은 꼭 무슨 일이 있더라도 어떠한 경우에라도 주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일 년에 한 번은 자기 주차장에 무슨 일이 있더라도 주차를 해서는 안 됩니다. 그래서 교회 측하고 마음씨 좋은 사장님하고 약속하기를 팔월 넷째 주일날은, 오늘이죠. 팔월 넷째 주일날은 교회에서 일체 주차를 하지 않기로 했답니다. 그런데 여러분 궁금하잖아요. 왜 일 년에 꼭 한 번은 무조건 꼭 왜 일 년에 한 번은 어떤 이유에서건 주차를 해서는 안 되는가 궁금하잖아요. 그래서 그 교회 장로님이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무슨 사정이라도 있습니까 사장님? 그러면서 그 이유를 물어봤더니 그 아저씨가, 그 사장님께서 말씀하시기를, 장로님, 최소한 일 년에 한 번이라도, 한 번쯤이라도 주차를 못해야 저 주차장의 주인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 것 아닙니까? 다들 텅 빈, 텅텅 빈 주차장을 보면서, 아, 저 주차장의 주인은 이웃집 아저씨지, 이웃집 사장님이지, 그럴 것 아닙니까? 여러분, 이 이야기의 주제는 본문의 주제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진정으로 원하시는 게 무엇인가? 너는, 너는 주인이 누구인지 정확히 알라는 거예요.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만물의 주인이 누구인지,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 영혼의 주인이 누구인지 이걸 정확히 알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 주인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 하나님은 이걸 성전을 짓는 것보다 훨씬 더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이어 칠 절로 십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쭉 나오거든요. 하나님이 약간 흥분을 하시면서, 그래서 약간 말이 빨라지면서 다윗을 막 축복해 주셨지요. 어떻게 축복해 주셨습니까? 내가 너를 목장 곧 양떼를 따라다니는 곳에서 데려다가 이스라엘의 왕으로 주권자로 삼았느니라. 또 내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하여 도시를 마을을 건설하였느니라. 또 악한 사람들이 전과 같이 너희를 해치지 못하도록 하였느니라. 또 모든 대적으로 하여금 너희에게 복종하도록 하였느니라. 그리고 사사시대와 같이 너희 시대가 어둡지 않을 것이며 여호와가 너를 위하여 한 왕조를 세우리라. 또 내가 너희 아들 중 하나를 이스라엘의 주권자로 왕으로 세우고 그 나라를 더욱 견고하게 하리라. 그러면 하나님께서 왜 이런 축복들을, 다양한 축복들을 다윗에게 마구 막 쏟아 부어 주셨는가? 다윗이 성전을 짓겠습니다. 그래서 그런 게 아니고 다윗으로 하여금 복의 근원이 누구인지, 곧 인생의 주인이 누구인지, 만물의 주인이 누구인지 이것을 정확히 알려주시기 위함이었다는 것이죠. 여러분, 사람은 어떤 특징이 있느냐? 형통하면 자기가 잘나서 그런 줄 알거든요. 그런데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형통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셨기 때문에 지금 이 정도라도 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것을 깨달으라는 뜻에서 하나님이 다윗을 마구 축복해 주셨다는 것이죠. 그래서 결국 다윗의 자세가, 태도가 어떻게 바뀌었느냐? 아차, 내가 실수했구나. 주인은 하나님이시지. 그러면서 바짝 엎드렸다는 것입니다. 십육 절로 이십 절에 보면 다윗이 이것도 감사 저것도 감사했는데 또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렸는데 그 이유가 무엇이냐, 배경이 무엇이냐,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걸 다윗이 확실히 깨달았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여러분이 잘 아시다시피 바리새인들은 버림받았잖아요. 그러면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했길래, 바리새인들이 어떻게 살았길래 버림받았느냐? 그들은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기도 했습니다. 또 십일조 생활도 철저하게 했고요. 그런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왜 버림받았느냐? 한마디로 이렇게 할 수 있었던 것은, 십일조 생활을 하고 금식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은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렇게 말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건강도 주시고 기회도 주시고 또 여건도 마련해 주셨기 때문에 금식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고, 일주일에 한 번씩 금식 기도를 할 수 있었던 것이고, 또 모든 것의 주인 되신 하나님께서 돈도 주셨기 때문에, 물질도 주셨기 때문에 십일조 생활을 무난히 할 수 있었던 것인데 이 모든 것을 부정해버린 것이죠. 쉽게 말해 이렇게 한 것, 내가 금식기도를 하고 십일조 생활을 하고 충성하고 이렇게 한 것, 자기 노력, 자기의 피와 땀, 자기 공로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한 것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즉 바리새인들이 버림받았던 이유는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반면 창녀와 세리는 버림받지 않고 구원받았잖아요. 그러면 더럽게 추하게 살았던 사람들이, 죄 가운데 살았던 사람들이 어째서 왜 구원을 받을 수 있었느냐? 누가복음 십팔 장 십삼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세리는 멀리 서서 감히 눈을 들어 하늘을 쳐다보지 못하고 다만 가슴을 치며 이르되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무슨 얘기죠? 하나님의 은혜만이 나를 살릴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살 수 있는 길은, 내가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은, 내가 사람 노릇을 하면서 살아갈 수 있는 길은 하나님의 은혜밖에 없다는 거예요. 다시 말해 생사 여탈권 하나님께 있다는 것이죠. 즉 주인은 하나님이시다, 이런 얘기인 것이죠. 그래서 그들은 구원받을 수 있었습니다. 창녀가 뭐예요? 못 파는 여자잖아요. 그래도 구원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앞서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성전을 짓는 어마어마한 일보다 또 무언가 대단한 업적을 남기는 것보다 주인이 누구인지 정확하게 아는 것, 이걸 하나님이 크게 기뻐하신다는 것이죠. 전에 목회할 때 이런 분이 있었습니다. 작은 가게를 하고 계셨는데 가게를 옮길 때마다 심방 예배를 강력하게 요청을 하셨거든요. 이유는 내가 이렇게 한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렇게 하도록 자기의 발걸음을 인도해 주셨다는 것입니다. 즉 주인은 하나님이시다라는 신앙 고백인 것이죠. 여러분, 이런 태도, 이런 자세, 성전을 지어드리는 어마어마한 일보다 하나님께서 훨씬 더 기뻐하신답니다. 이게 본문의 메시지거든요. 그러니까 바리새인들처럼 다 내 거예요. 다 내 노력이고 내 땀이고 내 공로예요. 하나님이 하신 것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면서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지 않음으로 버림받지 마시고 창녀와 세리처럼 하나님이여 나를 불쌍히 여겨주소서, 나는 죄인으로소이다. 그러면서 오직 하나님의 은혜 외에는 제가 살 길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곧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심으로 마침내 구원에 이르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보고 너는 본토, 본토 친척 아비 집을 떠나라 그러셨지 않습니까? 여러분, 사람이 삶의 터전을 등진다, 떠난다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시키는 대로 했습니다. 순종했습니다. 토를 달지 않았습니다. 지체 없이 대충 짐을 꾸려서 떠났거든요. 그러면 그가 이렇게 할 수 있던 이유가 무엇인가? 한마디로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아브라함은 나그네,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가는 곳곳마다 예배 드렸거든요. 여러분, 그 당시 예배란 제사란 시간도 내야 하고 별도의 장소도 마련해야 하지만 무엇보다 가축을 잡아서 드렸기 때문에 경비가 꽤나 많이 들었답니다. 여러분, 이건 나그네 생활을 하고 있는 아브라함 입장에서 보면 상당히 부담스러운 일이거든요. 그런데 아브라함은 아랑곳하지 않고 가나안 땅을 향해 가는 길목 길목마다 어김없이 하나님을 위하여, 여호와를 위하여 가축을 잡아서 번제로 제사를 드렸답니다. 그러면 그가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무엇인가? 내가 주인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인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세월이 점점 흐르면서, 시간이 점점 흐르면서 어떤 결과가 나타났느냐? 창세기 십삼 장 이 절, 십삼 장 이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죠. 아브라함에게 은과 금이 풍부하여졌더라. 또 창세기 십삼 장 육 절에 보면 이런 말씀이 나오거든요. 아브라함과 롯이 함께 거주했던 그 땅에서, 그 평원에서 그들의 소유가 넉넉히 말미암아, 즉 낙타, 소, 양, 말 이런 가축들과 남녀 종들이 넘쳐남으로 말미암아 같이 동거할 수 없더라. 이에 아브라함과 롯이 서로 갈라서니라. 이에 갈라서서 어떻게 되었느냐? 아브라함이 족장이 되었더라. 여러분, 당시 시대적 상황이 어떠했느냐? 족장 시대였거든요. 왕이 없던 시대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족장이 되었다는 것은 그가 부자가 되었다, 거부가 되었다, 이것뿐만 아니라 최고 권력자가 되었다는 것을 의미하거든요. 그러니까 뭐예요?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그러고 살았더니 큰 승리가 주어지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본질, 하나님의 성격, 하나님의 속성이 무엇일까요? 승리거든요. 따라서 때문에 어느 누구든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면, 하나님을 주인 삼으면 반드시 승리하게 되어져 있다는 것이죠. 이것은 원리요, 법칙이요, 공식입니다. 그러므로 언제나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셔서, 더 나아가 하나님을 주인 삼으셔서 남은 여생 승리하시고 아브라함처럼 큰 승리를 맛보시고 영원하도록 이긴 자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그 다음 우리가 하나님을 주인 삼으면 어떤 일이 벌어지느냐? 내 스케일이 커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다윗이 골리앗과 싸우기 전까지만 해도 다윗의 존재, 다윗의 이름, 이것 자체가 거론된 적이 단 한 번도 없었거든요. 기껏해야 저 사람은 이새의 막내 아들 아니냐, 이 정도로 거론됐었죠. 여러분, 여기서 막내란 귀엽다는 의미가 아니라 있으나 마나한 존재라는 그런 뜻이거든요. 그런데 그가 골리앗과 싸우기 전 사울왕 왕 앞에서 이런 말을 하지 않았습니까? 여호와께서 나를 사자의 발톱과 곰의 발톱에서 건져내셨은즉 아, 나를 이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도 건져내시리이다.
무슨 얘기예요? 한마디로 죽고 사는 것, 생사 여탈권 하나님 손에 달렸다는 거예요. 즉 주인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죠. 그런데 그때부터 다윗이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런 말을 선포한 다음부터, 이런 말을 한 다음부터, 이런 고백을 한 다음부터 미미했던 다윗이라는 존재가 크게 부각되기 시작했고, 부각되기 시작했고, 또 사람들이 그를 보면서 저가 다윗이 아니냐 그랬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다윗의 왕조를 메시아 왕조라 그러거든요. 여러분, 이 세상의 모든 왕조는 그것이 어떤 왕조든지 간에 이 세상의 모든 왕조는 역사 속으로 다 사라져 버렸습니다. 존재하지 않아요. 그런데 다윗 왕조를 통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지 않습니까? 즉 다윗 왕조는 일반적인 왕조와는 달리 역사, 역사 속으로 사라져버리는 그렇고 그런 왕조와는 달리 인류 역사를 주관하는, 우주의 역사를 주관하는 그 뿌리가 되었다는 것이죠. 곧 영원한 왕조가 되었다는 것입니다. 이와 같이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면, 하나님을 주인 삼으면 스케일이 엄청 커진다는 것이죠. 일본에 가면 코이 물고기라고 참 신기한 물고기가 있거든요. 이 물고기가 왜 신기하냐? 어항 속에서 넣어서 키우면, 어항 속에 이 물고기를 넣어서 키우면 금붕어만큼 자라고, 이 코이 물고기를 연못에 넣어서 키우면 사람 팔뚝만한 잉어만큼 자라고, 이보다 훨씬 더 큰 저수지에 넣어서 이 코이 물고기를 키우면 성인보다는 조금 작은데 거의 성인만큼 자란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내 생각대로 내 계획대로 살면 금붕어 수준을 넘어설 수 없다는 것이죠. 즉 삶이 늘 그대로이고 승리를 맛볼 수 없다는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처럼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다윗처럼 하나님을 주인 삼으면 감히 내 수준에서는 생각지도 못했던, 꿈에서조차 생각지도 못했던 엄청난 일이 벌어진다는 것이죠. 다시 말해 스케일이 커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방금 전 말씀드렸습니다만 하나님의 성격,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성질은 승리이기 때문에 누구든지 바보 온달이라 할지라도 누구든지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으면 반드시 최종 승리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는 것이죠. 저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 배운 게 있습니까? 일류 대학을 나왔습니까? 머리가 좋습니까? 가진 게 많습니까? 또 건강하기를 합니까? 또 성격이 좋습니까? 그야말로 아무것도 아니거든요. 쥐뿔도 개뿔도 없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았더니, 즉 상가 지하교회에서 예배드리면서 부르짖고 기도했더니 이렇게 크고 아름다운 교회를 지을 수 있도록, 더불어 빌딩까지 지을 수 있도록, 빌라까지 지을 수 있도록 인도해 주시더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기 운명이 바뀔 때에, 기운이 바뀔 때에 하나님은 꿈으로, 환상으로, 방언으로, 또 방언통변으로, 영감으로 역사를 해 주시거든요. 과거만 그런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이 교회와 빌라가 지어지기 전에 저 같은 경우 하나님께서 무엇보다 꿈으로 역사를 해 주셨답니다. 어떻게 해요? 수천 년 동안 비가 한 번도 오지 않은 들판에 사람 주먹만한 꽃이 막 피더라는 것이죠. 또 수천 년 동안 한 번도 꽃을 피워보지 못한 바싹 마른 가지에 역시 사람 주먹만한 꽃이 가지 밑둥부터 가지 끝까지 촘촘히 막 피더라는 것입니다. 너무너무 화려하고 너무너무 아름답고 너무너무 예뻤거든요. 사람의 말로 표현할 수 없을 정도였습니다. 이후에 부지 구입 문제나 땅 구입 문제나 이곳에 살던 분들의 이주 문제나 대출 문제나 이런 게 순풍에 돛단 듯이 착착 진행되더라는 것이죠. 그러므로 정성을 다해서 예배드리십시오. 하루도 빼먹지 말고 적어도 한 시간 이상은 꼭 기도하십시오. 오늘 실수로 한번 빼먹었으면 그 다음 날은 두 배로 기도하십시오. 여러분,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 삼았다면 적어도 이 정도는 해야 할 것 아닙니까? 하나님이 주인이라면서요. 그럼 한 시간 정도는 매일 기도해야 할 것 아닙니까? 이어 그러면 결국 어떻게 되느냐? 다윗처럼 내 스케일이 커진다는 것이죠. 그리고 다윗처럼 큰 승리의 기쁨을 맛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남은 여생 여러분들에게 가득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진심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가 어떤 어마어마한 일을 하는 것보다, 심지어 성전을 짓는 굉장한 일을 하는 것보다 우리 하나님은 주인이 누구인지, 내 생명의 주인이 누구인지, 내 영혼의 주인이 누구인지, 만물의 주인이 누구인지 이것을 정확하게 아는 것, 이걸 훨씬 기뻐하신다는 진리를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므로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하나님을 주인으로 인정하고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살아서 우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것은 물론 이려니와, 아브라함이 거부가 되고 족장이 된 것처럼, 또 다윗이 골리앗을 쓰러뜨린 것처럼, 또 그의 왕조가 영원한 왕조가 되었던 것처럼 내 스케일이 점점 더 커지고 큰 승리를 맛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모든 승리의 주인공 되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